오늘 이 아침에 부를 찬송 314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창세기 27장 30절에서 46절까지의 말씀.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서 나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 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에서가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가 빌 복이 이 하나뿐이리이까? 내 아버지여, 내게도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 하고 소리를 높여 우니 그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네 아우를 섬길 것이며 네가 매임을 벗을 때에는 그 멍에를 네 목에서 떨쳐버리리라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대하다 보면 분명 하나님의 섭리인 줄 알면서도 인간적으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에서의 모습입니다. 그가 이방인이라면 모를까 믿음의 선조 아브라함, 이삭 그 계보를 이을 수 있었던 인물이기에 그 안타까움은 더한 것입니다. 우리는 어제 장자권으로 비롯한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이삭과 리브가, 즉 부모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자녀를 어떻게 교육하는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상담에서 많이 다루는 것 중에 하나가 부모로부터 상처받은 자의 치유에 관한 것입니다. 세상 관점에서 자녀의 잘못은 전적으로 부모에게로부터 비롯된 것이라는 지배적인 생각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조상 탓을 하며 죄를 저지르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에스겔 선지자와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죄는 자신이 감당해야 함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물론 자녀는 그 부모의 죄로 그 영향을 받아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는 연약할 뿐이지 생각과 의지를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아이들이 얼마나 영약합니까? 옛날에는 미운 7살이라고 했는데 요즘은 우스갯소리로 미운 4살, 때려 죽이고 싶은 7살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얼마나 반질거리고 말을 듣지 않는지 그런 소리를 하겠습니까? 그러나 아이들이 말을 듣지 않게 된다는 것은 부모를 이미 다 파악했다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약점을 파악했기에 옛날처럼 고분고분 들을 필요가 없이 자기 주장이 더 강해진 겁니다. 사실 아이들은요, 100일만 지나도 눈치를 본다고 해요. 누가 자기를 좋아하는지, 누구에게 가야 나에게 이로운지를 이미 파악한다라는 거죠. 다만 부모가 그런 걸 파악하지 못하고 그냥 어리다고 생각하고 그 어른 방식으로 대화하려고 하다 보니까 소통이 안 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옛날보다 아이들이 얼마나 빨리 성숙하는지 모릅니다.
좋은 의미에서의 성숙이 아니라 아이들이 세상 것을 받아들이는데 얼마나 빠른지요. 좋고 나쁜 거 가리지 아니하고 너무 빨리 알아버리는 것입니다. 부모들의 아이를 쉽게 돌보기 위해서 스마트폰을 쥐어주면서 밥 먹을 때 너는 조용히 이거나 봐 하는 그런 아이들이 얼마나 빨리 스마트폰을 습득하는지, 거기서 어른들 몰래 자기들이 미처 알지 않아도 될 일들을 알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아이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자라겠습니까? 죄악의 본능이 더 빨리 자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33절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가져온 자가 누구냐? 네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뒤늦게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를 보면서 이삭은 뒤늦게 속은 것을 알고 치를 떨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에서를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모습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삭이 축복한 것을 다시 번복할 수 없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둘째는 만일 원래대로 에서에게 축복했다면 야곱은 아무 축복도 받을 수 없느냐 하는 것이죠. 첫 번째 질문에는 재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축복은 이삭이 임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으로 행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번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삭은 눈이 어두워서 실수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눈이 어두워 실수하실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 야곱이 아닌 에서에게 축복했을 경우 야곱에게 돌아갈 몫이 없었겠느냐 하는 건데요. 이건 본질적으로 다른 상황입니다. 앞에 언급한 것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행해지는 것이기에 야곱 대신에 에서가 축복을 받는 경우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에서가 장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유하는 삶을 통해서 축복을 받는 경우라면, 그리고 야곱 역시 같은 삶을 살았다면 다소 차이는 있겠지만 에서와 같이 저주에 가까운 축복을 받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행하심에는 적당 또는 회색 지대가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처럼 연민에 휩싸여서 좀 불쌍히 여겨서 결정이 뒤바뀌는 일들이 하나님에게는 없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신앙의 회색지대에 머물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요시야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도 오직 하나님의 길로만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18절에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말씀에는 오직 아멘뿐이라는 거죠. 사도 바울의 말처럼 신앙에는 적당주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예, 아멘 하고 대답할 뿐이라는 거죠. 글쎄요 라는 단어가 성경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처음에는 예 하고 대답했지만 나중에 아니요 라고 행동했던 첫째 아들이 아니라 처음에는 아니요 라고 했다가 나중에 예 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둘째 아들과 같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에서에게 닥쳐온 이 비극을 우리는 연민으로 불쌍하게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감정에 치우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의 가정 중에 행여나 야곱과 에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은혜 만능주의에 빠져서 그래서 후회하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녀 교육에 최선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축복받는 자녀로 살아가야지 행여나 하나님의 축복에서 벗어나 저주받거나 아니면은 하나님의 심판의 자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오늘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야곱처럼 신앙의 유산에만 욕심을 내는 그러한 복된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에서의 이야기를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준 장자의 축복을 걷어차고 세상으로 나아갔던 그 에서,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빼앗기고 살아야 했습니다. 주님, 행여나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그 축복을 빼앗기는 그런 어리석은 자녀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부모된 자로서 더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그러한 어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신앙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으로 바로 서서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신앙의 유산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그것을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